마시면서 허리 살짝 뒤로 밀어내주세요. 벽에 기대는 힘. 내쉬는 숨에 어깨 뒤로 아래로 어깨 넓게 쓰세요. 마시면서 허리 한 번 더 길게 세웠다가 내쉬는 숨에 무릎 엉덩이 두 어깨 바닥 낮춰주고 내쉬면서 앞으로 밀어내서 당겨 시선 바닥. 정수리 앞으로 더 밀어내주세요. 허리는 길게 펴주시고 아랫배 홀쭉해지게 그대로 호흡할게요. 5.
천천히 지금 말아 roll up으로 올라오셔서 바로 오른 팔꿈치를 안으로 쭉 집어넣어서 손목 잡아주고 앞으로 밀어내 몸통에 힘 풀어주고 좌우로 움직여주세요. 오른쪽 겨드랑이가 길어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정면 돌아와서 왼손 바닥, 오른팔 등 뒤로 보내주고 왼손 따라가셔서 등 가운데에서 손 고리 걸어 잡으세요. 어깨는 넓게 몸통에 힘 푹 풀어서 오른쪽 어깨가 뻐근해지게 자세 유지해주시고 5, 3, 2, 1. 손 쭉 풀어 상태 일으켜 세워주세요. 그대로 내 왼발 바깥쪽으로 열어내. 엉덩이 한번 들썩 움직여서 양쪽 엉덩이 다 바닥, 왼손 멀리 발목 잡아. 어깨를 당겨서 허리를 펴고 왼 팔꿈치 아래로 살짝 구부려주세요. 왼 어깨 밀어내시면서 고개 돌려주세요. 시선은 천장, 옆구리 살짝 늘어나고요. 5. 천천히 흑마라 roll up으로 올라와서 무릎 살짝 구부려 뒤꿈치만 바닥, 팔꿈치 벌어져 있지 않게 살짝 조여 상체 뒤로 살짝만 기울여주세요. 내쉬는 숨에 복부 힘으로 다리를 들어 올렸다가 마시고 내려주고 내쉬고 들어요. 둘, 마시고 복부 힘으로 끌어올려요. 셋, 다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유지, 5, 6, 어깨 끌어내려요. 2, 1, 발 앞으로 쭉 뻗어 허리 한 번 더 세워서 상체 앞으로 한 번 더 밀어내주세요. 목에 쭉 뻗어. 발바닥이 앞을 바라보게 발 맞춰주시고 보폭이 너무 멀어지지 않게 오른쪽 골반 밑에 무릎이 올 수 있게 보폭 맞춰주세요. 머리 위로 손 만세. 엉덩이 조여 허리 길게 세워주시고 마시면서 오른쪽으로 내려갔다가 내쉬어요. 하나, 마시고 둘, 마시고 셋, 마시고 넷, 마시고 다섯, 다시 여섯, 마시고 일곱, 마시고 여덟, 두 개만 더, 아홉, 마지막 내려가셔서 거기서 10카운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일어나. 손 바꿀 거예요. 왼손으로 해먹 잡아 왼쪽. 이제 왼발 발가락이 바깥쪽 바라보게 엉덩이 이렇게 빠지시면 안 돼요. 왼쪽 엉덩이 앞으로 밀어내. 숨 머리 위로 만세. 어깨 당겨 허리 펴고 오른 옆구리 길게 늘려. 왼 어깨 앞으로 살짝 밀어주세요. 손으로 해먹 잡아 왼 어깨 밀어내주고 고개 돌려 시선은 천장. 5, 3, 2, 1. 오른손 풀어 올라와 주시고 손으로 해먹 잡아 발 제자리로 돌려놓으세요. 자, 발 하나씩 밟고 일어나 주시고 plumb line에 양발 붙여주신 상태. 양손 해먹 넓게 잡아주고 마시면서 앞으로 한번 쭉 뻗어. 너무 어깨 으쓱하고 계시면 안 돼요. 어깨 넓게 쓰시면서 허리만 길게 펴내주시고 복부에 힘 주고 계셔야 돼요. 내쉬는 숨에 오른발을 뒤로 쭉 뻗어. 발끝을 누가 뒤로 쭉 잡아 당겨주는 느낌. 5, 3, 2, 1. 그대로 무릎 구부려서 내 발목을 해먹 안으로 쑥 집어넣으세요. 손 해먹 잡고 뒤로 콕 이동해주세요. 왼발은 일자 만들어주세요. 오른발 발등 당겨서 flex. 허리 길게 펴주신 상태. 내쉬는 숨에 상하체 가깝게 내려와 인사. 목에 힘 풀어 시선은 바닥 보실 거고. 5, 3, 2, 1. 상체 일으켜 세워 높게 해먹 잡아주세요. 마시는 숨에 왼발 뒤꿈치 heel up. 내쉬는 숨에 발끝으로 천천히 바닥 밀어 허벅지 앞뒤쪽 스트레치. 5, 3, 2, 1. 제자리 돌아와서 무릎 뒤까지 해먹 쑥 입어주고 반대 어깨 이동. 해먹 잡아주실 거예요. 천천히 왼무릎을 들어 해먹 안으로 무릎을 쑥 집어넣어 해먹에 걸쳐 앉아주시고 천천히 오른발을 바닥으로 내려 어깨만 쑥 빠져나오세요. 해먹 그대로 잡고 계실 거고 천천히 오른발을 살짝 들었다 내려서 내가 plumb line인지 한 번 더 확인. 무릎은 붙여주신 상태 손만 풀어서 골반 잡아주실 거예요. 마시는 숨에 왼무릎 뒤로 보내주시면서 오른 무릎을 구부렸다가 내쉬고 올려요. 하나, 엉덩이 힘써서 올라오시려고 노력. 다시 마시고 내려주고 내쉬고 둘, 마시고 셋, 마시고 무릎을 스친다는 느낌으로 뒤로. 네, 제자리 오실 때도 허벅지가 살짝 스쳐요. 다시 마시고 다섯, 마시고 뭔 소리야? <laughs> 여섯, 다시 마시고 일곱, 마셔요. 여덟, 두 개만 더 마시고 아홉, 마지막 내려가셔서 그대로 호흡. 5, 3, 2, 1. 구부리고 계신 상태 손 뒤쪽 해먹 그대로 잡아요. 마시고 가슴 열어주고 그대로 내 무릎 펴. 고개 들어. 5, 3. 오늘 이 자세를 하셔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2. 그때 못했던 거. 1. 다시 일어나 제자리. 어머 힘들어. 자, 하나하나씩 쑥 쑥 들어가. 점프. 자, 그 상태 그대로 다시 허벅지 잡고 발 뒤로 빼서 지면으로 내려와요. 자, 그러면 다시 오른다리.
요가.